잘 잤어요? 오늘은 엄마 아빠랑 가서 결혼식 때 입을 정장 사고 밖에서 입을 편한 옷 사고 그리고 집에 오면은 오랜만에 외할머니가 우리 도영이 보고 싶어서 오신대요. 이따가 아, 할머니 오셨어요 하고 인사하자. 엄마 말 집중. <laughs>
엄마는 한숨 더 주무시게 하고 아빠랑 놀고 있자. 어, 조심하세요. 오, 예. 이야, 대단한데. <laughs> 아. <laughs> 거울로 아빠 뭐야? 응. 오, 예. 아빠한테 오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게 누구야? 귀염이 누구야? 귀염이? 예, 잡고 싶어? 잡. 잘 잤어, 도영이? 어이구.
오늘 남편 지인 중에서 이번 주에 도영이랑 일주일 차이 나게 태어난 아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아기 줄 선물이랑 다른 분은 저희한테 되게 많이 뭐 책이나 아기 용품 같은 거 엄청 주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가지고 오늘 백화점 가서 옷 선물 사고 그다음에 이제 저희 운동복 좀 사려고 구경하려고 <laughs> 갔다 오려고요. 갔다 옵시다.
어제 조립한 거 끼워봤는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딱 안정감 있어가지고 완전 안정감 짱이다.
응.
오, 딱 좋아. 다리도 닿고. 우리 여기서 이제 맛있게 맘만 먹어볼까요? <laughs>
밥집 왔는데 도영이 자네.
앉자마자 여기는 저희가 진짜 좋아하는 초밥집이거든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초밥 먹을 때는 항상 여기로 오는데 오늘도 생각나서 왔어요. <laughs> 잘 잤어?
자고파.
얼굴에 자국 났어. 유모차 빌려가지고 여기서 저희 옷 좀 보고 살 거 좀 사고 그 다음에 선물 사러 가려고요. 원래 딴 데 가서 사려고 그러다가 여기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한 번에 여기서 사서 가려고 합니다. 엄마 아빠랑 구경하고 오자. 이거 볼까?
응?
여기 볼까?
응. 유주는
아, 옷 너무 예쁘다. 어떤 옷을 사줘야 되나? 하나는 요거 선물해 주려고요. 예쁘다 이것도.
응, 깔끔해.
이거 보자, 도영이 써볼래? 어때?
<laughs> 싫어, 싫어.
모자 마음에 안 들어?
싫어요.
근데 구기면 안 돼, 구기면 안 돼.
오늘 우리 선물 사러 왔는데 <laughs> 선물 사고 가자.
에이.
이제 저희 옷이랑 이제 선물 다 샀거든요. 그래서 이제 집으로 가려고요.
어, 고대다 이거야.
진짜 고되다.
고대야 우리 애기도? 고생했어 오늘. 집에 가자.
어떻게 어떻게.
응, 냠냠. 할머니가 이유식 주셔서 더 맛있다.
이건 뭐야?
브로콜리.
음.
아그 맛있어. 할머니랑 냠냠 먹어. 의자 잘 앉아있는다.
자야 되는데 이제.
얼음을 끄. <laughs> 이것도 만졌어, 그지? 오늘은 양배추로 이유식 만들어 볼 거예요. 양배추는 먼저 이 겉면에 떼서 버려야 된대요.
도영아 잘 잤어? <laughs> 에이. 어이.
자, 오늘은 엄마랑 새로운 거 먹어볼 거예요. 자, 엄마랑 먹어보자. 어, 냠냠. 아그 잘 먹어. 아, 이거 잘 먹어. 아! 양배추 맛은 어때요? 양배추 처음 먹는데 잘 먹네.
이제 엄마 찌찌 먹으러 가자. 아구 잘 먹었어요.
이제 책을 좀 너무 좋아해가지고 낮은 단의 그 책꽂이를 하나 살까 봐요.
근데 아직은 발이 이렇게 약간 포인하는 것처럼 발꼬락으로 서가지고 아직 힘이 좀 없어서 그런 것 같긴 하거든요. 이게 발바닥으로도 쓰긴 하는데, 어머, 무슨 일이야? 어머, 우뚝 섰네? 요새 이렇게 쓰더라고요. 꺼낼 수 있는 게 많아지니까 근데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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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조심조심. 여보, 이거 뭐야? 너무 귀엽다. 어.
자, 형이 이거 딸인데 이런 걸 안 신는데 그래가지고 나한테 줬어. 너무 고맙다.
감사합니다. 너무
도영아, 도영이 이거 한번 신어보자.
이거 봐. 되게 발끈이 같지?
오, 나중에 걸을 수 있으면은 이거 신어보자.
니가?
예쁘다, 너무 예쁘다.
근데 예쁘다.
음. 하나, 둘.
오늘은 결혼식장 갔다 올 거예요. 결혼식장 가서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오자. 엄마 아빠 딴딴따단 결혼한 것처럼 엄마 사촌이 결혼을 해가지고 갔다 오자.
오늘 제 사촌 동생이 결혼을 해가지고 갔다가 이제 다른 사촌 언니들도 이제 오니까 스타필드 가거나 아니면 근처에 몰 같은 데 좀 들렀다가 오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얼른 출발해볼게요. 가자!
왜 울었어? 울지 않기 싫었어?
바로 자네?
까꿍.
아니, 좀 킹받네?
했어?
응?
졸린데 얘.
기분 좋아?
신발 보고 집에 가려고요. 스타필드 갔다가 도영이 잠들어가지고 집에 얼른 가려고요. 아까 낮잠을 조금밖에 안 잤어가지고 재우고 집에 가서 이제 씻고 또 재우려고요. 얼른 가자. 도영아, 깨버렸어?
까꿍. 집에 얼른 가서 씻고 다 씻고 자자.
우리 애기 잘 잤어? 안 피곤해? 아빠 왜 이렇게 피곤하냐? 너무 피곤한데? 발가락 너무 귀엽다. 기대서 일어나는 걸 배웠네? 서는 것까지 할 수 있어요 이제. 오 예. 우와 우와 우와. 아이 올라가려고 그래? 잘한다. 조심. 조심 조심하세요. 아이고. 어 도와줘 도와줘. 도와줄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하고 싶은데? 일어나고 싶어? 오. 자꾸 기대. 그렇지. 자야 되는 시간이에요. 좀 잘 수 있어요? 잘 수 있겠죠?
저기서 지금 계속 시계처럼 돌다가 사이에서 저랑 눈 마주치면 씩 웃더라고요. 응? <laughs> 어? <laughs> 오늘도 여기 문을 열어줬더니 나가가지고 응? <laughs> 저 사이에서 저를 계속 관찰하고 있어요. 요새 이제 잡고 일어나는 스킬이 생겨가지고 계속 뭔가 <laughs> 잡고 있을 수 있는 게 있으면 저렇게 잡고 있더라고요. 어이? <laughs> 좋아?
아구 좋아.
거기는 못 들어와.
일로 오세요. 이렇게 나와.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돌아와. 일로 오세요. 여기로 오는 거예요. 일로 들어오세요. 똥 싸는 거니? <laughs> 응가 갈아줄게. 일로 오세요.
어, 어, 어디 갈라고, 어디 갈라고? 위로 올라가려고? 그럼 위험해요. 이제는 다리를 이렇게 쓰다가 여기 위로 이제 기 올라가려고 그래요. 이 기 올라가는 건 위험해요. 에? 아, 그리고 요즘 너무 더워서 에어컨을 안 틀고 살 수가 없어요. 너무 <laughs> 에어컨 안 틀면 애기 목 뒤에서 막 땀이 나더라고요. 안 그래도 애기들은 또 열이 많고 이래가지고 진짜 에어컨이 필수인 것 같아요. 에? <laughs> 요염한 포즈! 나는야 슈퍼모델! 아, 나는야 모델! 장난감 통 안으로 들어가겠어? 그게 마음에 들어? 그럼 거기서 마음에 드는 거 꺼내서 와. 알았지?
낚시놀이 재미있어요? 낚싯대 먹는 거야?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저 두유통을 참 좋아해. 오, 유, 유.
빨리 또 뜯었네?
먹을라 그러는 줄.
오늘도 재미있었어요?
오늘도 재미있었네.
그지야. 잘 자고 우리 내일도 또 재밌게 놀자. 잘자 우리 애기. 사랑해.
오늘은 당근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도영아, 잘 잤어? 어떻게 이렇게 일어나 있어? 오늘은 당근을 처음 먹어요. 응, 빨리 줘? 알겠어. 아, 당근도 먹어보자. 아, 옳지, 잘 먹어. 어이구, 잘 먹는다. 심지어 이거 뭐야, 턱받이도 없어도 돼.
오, 그러네. 턱받이 없네.
응, 아이고, 알겠어.
엄마 찢어줄게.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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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나?
여보, 내가 오늘 예방접종 까먹었지 뭐야?
어?
어떻게 이걸 까먹어?
원래 열한 시 이야기였나?
열한 시 오십 분.
한 시간이 지났군.
근데 다행히 전화해보니까 변경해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엄마가 블루베리 우리 준다고 사놓으셨대.
응.
저녁에 갖다 준다고 하셨는데 어차피 우리 나가니까 가서 받아오자.
응. 응. 예방접종하고 장모님 댁에 들렸다 오자. 커튼이 좋아.
저, 아이고, 잘한다. 어, 조심 조심. 팔이 꼈어.
뭐야, 지경인데 지금?
응.
조용히 없다.
김도영. 엄마 어디 갔어? 아빠 어디 갔어? 김도영. 오.
귀여워.
오, 오, 오. 오, 일어났어. 랑, 어?
여보, 내가 진짜 어이없는 거 말해줄까?
뭔데?
내가 어제 밴드를 밤에 붙였잖아. 근데 잘 안 보이는 상태에서 붙였잖아. 그 어떻게 붙였는 줄 알아?
음.
상처를 빼고 붙였다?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도영아, 이거 봐.
지금 보는데 너무 빨간 거야.
어, 아프겠다. 아, 만지지 마.
상처만 빼고 그 주변을 둘렀어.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어쩐지 통풍이 잘 되더라 했어.
<laughs> 아.
예방접종하러 가봅시다. 알겠지? 병원에 접종하러 왔어요. 주사 얼른 맞고 오자. 기분 좋아. 이제 주사 맞아야 되는데?
기분 좋게 있어? 기분 좋게 있어? 응. 올 거야, 안 올 거야? 안 올 수 있지? 아유, 아프네. <laughs>
괜찮아, 괜찮아. 귀여워. 괜찮아?
도영아, 많이 아팠어?
네, 접종하고 우리 이제 빵 사고 집에 가자. 도영이 매운냥 맛있게 먹으라고 할머니가 사주셨네.
너무 더워가지고 음료수 하나 먹고 가려고.
괜찮아?
지금 너무 더워서 <laughs> 소금빵 먹으려고 사러 갔거든요. 근데 마침 오늘이 휴무래요. <laughs> 어떻게 하필 오늘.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
요즘에 살이 올라가지고 이렇게 얼굴이 네모가 돼.
그러네.
그지?
응? 숟가락이 너무 좋아?
방앗간에 걸렸구만.
먼저 했다. 거울 보러 갈까?
도영아, 이모 핸드폰으로 빠져 들어가겠어. 이거 어떻게 해서 떼내고 싶은 거야, 얘는.
못 되지.
이거 스티커 뗄 테니까 아파도 좀만 참아. 우르르르르 우르르 까꿍. 아이고 아파. 아, 이쪽도 반대쪽도. 아우, 아팠어. 미안해 미안해. 아이고 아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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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팠어. 이건 아까만큼 아프진 않지?
아이고, 아팠어. 괜찮지? 옷 갈아입고 이제 자자. 오늘 고생했어. 아프지 말고. 야, 잘 잤어? 야, 아빠 기다리고 있었어? 이제 이렇게 잘 앉아있네.
음.
도영아, 엄마가 그렇게 좋니? 글로 들어갔어? <laughs>
이거 끈 있으니까 문제 없어 이제.
응. 진짜 좋네.
음. 떨어뜨리지 않으니까 그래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자기가 하면서 눈을 감으면서 해.
너, 너도 무서워?
<laughs> 이거 막 눈 감으면서 하지.
무섭나봐, 자기도.
너도 무섭지? 짜자잔! 이게 뭐야? 우리 이게 빨대컵이야, 빨대컵.
새로운 빨대컵 엄마 여기다 물 담아줄게요.
쪽 빨아야 돼.
음.
이제 맘마 먹자.
도영아, 엄마 먹자.
이거 턱받이 줄까?
어, 그래?
아, 음, 턱받이 하고.
그렇지.
네네, 아구 맛있어.
이거 좋아. 아, 어우.
엄마 머리 닦고 올게.
도영아, 오늘 하루도 재밌었니?
오늘도 재미있었지요?
엄마가 책도 읽어줬네.
내일도 재밌게 놀자.
내일은 우리 호텔 놀러 가는데 도영이 첫 호텔이랑 첫 바다 구경하러 갈까?
좋아요.
수영은 조금만 더 커서 하자.
잘 자고 아들.
사랑해. 잘 자.
오늘은 단호박으로 이유식 만들어 볼 거예요. 이게 껍질은 어차피 안 쓰긴 할 건데 그래도 껍질을 벗길 때 안에 묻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요거 베이킹소다 이용해서 닦아줄게요. 찜기에다가 요 꼭지 부분이 밑으로 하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삼에서 오 분 돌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오 분 정도 돌려줄게요. 일단 안에 씨를 파줄 거예요.